한국강사신문 강사의서재. 이 책 설레는 취업준비의 저자 우설래는 중학교 때부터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하나 고민하던 괴짜가 진로 취업 컨설턴트가 되었다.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다양한 상황을 겪게 되고 그때마다 우리는 진로를 설계해야 한다. 그런데 그 어디에도 진로와 취업의 시작과 끝을 체계적으로 알려주는 사람이 없더라. 이런 답답함이 내게 글을 쓰게 만들었다. 책 속으로. 저는 취업 컨설팅 일 회차에 꼭 설명하는 것이 있습니다. 우리의 취업 컨설팅 여정이 어떤 단계를 거쳐 어떤 결과물을 얻어갈 것인지입니다. 단계별로 왜 필요하며 몇 회 정도가 소요되고 결과물은 어떤 것을 얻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. 그리고 합의가 되면 컨설팅이 시작됩니다. 조금 느리더라도 제대로 방향을 잡아가고 싶은 학생들이 주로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정보는 차고 넘칩니다. 그리고 요즘 학생들은 저보다 더 좋은 정보를 잘 찾습니다. 지금도 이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학생들이 마음만 먹으면 찾을 수 있는 내용을 설명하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. 삶의 근본적인 부분, 자신에 대한 이해를 통해 삶 전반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고 싶었습니다. 저는 취업 스터디 활동도 좋지만 중장기적으로 준비하게 된다면 대학교 내 취업 컨설턴트를 찾아가기를 추천합니다. 단기적으로는 국가 및 행정구역 내 기관에서 제공하는 무료 취업 컨설팅도 좋습니다. 취업 컨설팅을 한 번도 안 받아보는 것보다 받아보는 것이 낫고 한 번 받은 학생보다는 여러 번 받은 학생들의 서류나 면접 준비 내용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. 기사 제보나 광고 문의는 이메일로 보내주세요. 검토 후 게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